대덕특구 비즈니스 정보센터가 대덕테크비즈센터 2층에 새로운 둥지를 마련해 비즈니스 정보의 메카로서 다시 한번 발돋움하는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대덕특구 비즈니스 정보센터에는 시장과 금융정보 관련 서적 3천여 권이 구비돼 있어 관심 있는 분은 누구나 상시 열람이 가능하며 전기, 전자, 생명기계, 화학 등 36개 산업 분야에 대한 시장 현황과 시장 예측에 대한 정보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주요 서비스에는 기술 이전과 관련된 다양한 검색 서비스와 판매 혹은 구매를 희망하는 기술 등록 서비스, 기술 사업화를 위한 비즈니스 모델 보고서 서비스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국과학이 한국전쟁 발발 60주년을 맞아 한국군을 도운 참전국에 대한 보훈에 나섰습니다. 한국표준과학연구원은 한국전 참전국에 대한 보훈의 뜻으로 대상 국가의 국가 표준 역량 강화를 돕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표준연은 필리핀과 태국, 에티오피아, 남아공, 콜롬비아, 터키와 호주, 뉴질랜드 등 한국전 참전국 국가 표준기관을 대상으로 표준 시험, 품질 인프라 구축 사업을 벌일 계획입니다. 표준연은 참전국 표준기관과의 실질적인 협력 방안 모색을 위해 6월 21일 오전 좌담회를 열었으며 국가 표준과 측정과학 분야의 국제 협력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그 결실을 전 세계 인류가 공유할 때까지 협력한다는 내용의 공동선언문을 8개 참전국 대표와 채택했습니다. 첨단 민간기술의 군 활용과 국방 클러스터를 모색하는 대규모 전시 행사가 대덕특구에서 개최됐습니다. 육군교육사령부, 대전시, 대덕연구개발특구지원본부가 공동 주최한 2010 첨단 민간기술 군 활용 세미나와 전시회는 7월 6일부터 이틀간 대전 컨벤션센터에서 진행됐습니다. 민군 상생의 국방 클러스터 강화를 주제로 국방 관련 산학 연관 관련 100개 기관에서 144개 부스를 운영했습니다. 전시회에서는 첨단 민간 기술을 적용한 장비와 물자 전시회를 통해 우리 군의 전력 증강과 기술 변화 발자취를 경험할 수 있어 호응이 높았습니다. 대덕특구 내 기업들이 코스닥 시장에 연이어 진출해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대덕특구의 디스플레이용 반도체 fabless 업체인 실리콘웍스가 6월 8일 상장했습니다. 실리콘웍스는 아이패드에 쓰이는 주요 부품을 LG 디스플레이를 통해 납품하며 대표적인 애플 수혜주로 꼽히고 있습니다.
태양전지용 실리콘, ingot을 생산하는 웅진에너지도 6월 30일 유가증권시장에 상장해 연일 돌풍을 일으키며 상장 일주일 만에 86% 이상 주가가 올랐습니다. 실리콘웍스는 조달된 공모자금을 연구개발 투자와 해외 R&D 센터 설립에 사용할 계획이며 웅진에너지는 대덕특구 제2공장에 들어가는 태양전지 부품 생산 설비를 마련하는 데 투입할 예정입니다. 전기자동차 국제포럼이 6월 17일부터 3일간 카이스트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포럼은 온실가스 배출과 석유에너지 고갈 문제 해결책으로 제시되는 전기자동차에 대한 세계 각국의 기술 현황과 정책 등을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포럼에는 앤드류 브라운 국제자동차공학회 회장과 서남표 카이스트 총장이 기조연설자로 나섰으며 전기자동차 분야의 세계적인 전문가들이 참석해 각국의 현황을 발표했습니다. 국립중앙과학관에서 진행되는 과학문화행사 토요음악회 공연이 많은 인기 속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과학관은 6월 26일 오후 관내 사이언스홀에서 제4회 과학관 토요음악회 공연을 개최했습니다. 행복드림, 기쁨드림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공연은 음악 대중화를 이끄는 코리아 빅밴드가 참가했습니다. 코리아 빅밴드는 영화 로키, 영화 놈놈놈 주제곡 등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도록 대중적 인기가 높은 곡들을 선곡해 연주했습니다. 토요음악회는 매월 넷째 주 토요일 오후 3시부터 관내 사이언스홀에서 매회 다른 공연단을 초청해 진행합니다. 지역 인재 양성을 목적으로 진행된 북파워 인재 프로젝트가 6월 18일 오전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에서 본선대회와 시상식을 끝으로 성황리에 종료됐습니다. 지난 4월부터 시작된 프로젝트에는 약 718명의 초중고 대학생이 참여했으며 예심과 독후감 경연대회를 거쳐 총 24명이 최종 수상자로 선발됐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과 대전광역시, 하나은행 충청본부, 대전 MBC 등 8개 기관이 공동으로 추진했으며 대학생 부문 수상자 전원에게는 해외 탐사 여행과 대전 지역 대표 기업의 취업 기회가 제공됩니다. 대전 지역의 청소년들에게 책 읽는 분위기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된 북파워 인재 프로젝트는 매년 1회 정기적으로 진행될 계획입니다. 레드밴드 충청국토 순례단이 관광 탐사 코스 개발을 위해 7월 8일 대덕특구를 찾았습니다. 레드밴드는 2010년 대충청 방문의 해 공동사업 중 하나로 전국 각지에서 충청도로 향하는 순례 코스를 개발하고 충청도의 환경과 문화유적, 관광지를 알리는 것이 목적입니다.
관광 분야 전공 대학생들과 여행 동호회장, 여행 블로거 등으로 구성된 순례단은 호남권과 대전 코스의 일부로서 대덕특구의 엑스포과학공원과 한국기계연구원, 화폐박물관 등을 방문했습니다.